네, 안녕하십니까. 고객과 기업을 연결하는 소셜 네트워크 채널 브릿지온티비. 오늘 만나볼 유망 기업은 주식회사 재인엠엔씨의 김승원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저희는 매년 이 KOBA 쇼에 참여하고 있고요.
네.
네, 올해는 특히 국내 이제 최대 화두인 4K UHD, 더불어 이제 IP까지 방송 환경들이 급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발맞춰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들을 선보이기 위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일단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재인엠엔씨에 대한 소개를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회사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2008년에 이제 지금 제인엠엔씨를 만들어서 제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는 이제 주축 인력들이 방송 기술에 관련된 그 여러 가지 그 기술을 보유한 엔지니어 및 세일즈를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회사이기 때문에요.
네.
예, 오랫동안 이 방송국에 계신 분들과 호흡을 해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전 직원들이 전문가시군요.
네네. 네.
특별히 이번 KOBA 전시회에 어떤 제품을 가지고 출품하게 되셨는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네. 저희가 이제 주력하고 있는 솔루션들은 지금 국내의 그 지상파를 비롯한 대표적인 방송국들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송출과 관련된 장비들을 가지고 이번 쇼에 참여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메인으로 하고 있는 솔루션들이 송출 쪽에 좀 특화되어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지금 또 새로운 것들 저희가 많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 저기 보니까 외국분들도 관심을 보이고 계시고요.
네네.
굉장히 북적북적합니다, 이곳이요. 근데 이제 아까 잠시 봤더니 그 방송국에 보면은 수많은 모니터가 이렇게 쫙 나열되어 있으면서 송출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모니터 하나에 수많은 채널들이 담겨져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일례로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multi-viewer라고 하는 화면을 분할해주는 이 장비를 이용해서 요즘 그 멀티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방송국에서 각 모든 채널들을 분리된 모니터가 아니라 하나의 모니터에서 직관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장비도 저희가 보유하고 있어요.
네. 네. 회사의 비전, 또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국내 방송 환경은 UHD, 4K, 다양한 플랫폼, 더불어 우리의 최종 목적지인 IP 환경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솔루션들을 바탕으로 해서 고객이 향후에 IP 환경으로 다변화하더라도 그 안에서 방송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저희의 우수한 기술력도 공급해드리면서 고객과 함께 끝까지 같이 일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네.
방송 환경이 급변하게 진화하고 있다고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요.
네.
더불어서 더욱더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재인엠엔씨의 김승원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브릿지온티비.